안녕하세요. 프로토소설가입니다. 승무패 23회차 2부 최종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챔피언스 리그는 제가 따로 했는데, 예, 따로 한 거 참고하시고 마킹은 밑에 찍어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에. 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베팅 두세 시간 전에 하자. 라인업 보고 예배 엔트리 보고 선수 믿고 베팅 금지. 재미로 합시다. 빨리 할게요. 짧게. 왜냐면 대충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챔피언스 리그를 너무 길게 해가지고 진이 다 빠졌어요. 시간은 없고 힘드네요. 진짜 힘드네요. 자, 짧게 하고 끝내야지. 조금이라도 자고 출근하죠. 네, 그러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부에서는 여기 색깔을 칠한 5팀을 하면 되죠. 네, 5팀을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사우스햄튼 코벤트리. 사우스햄튼은 최근 키퍼가 불안합니다. 사우스햄튼은 최근 키퍼가 불안하고요. 성적이 최근에 많이 꼬라박았어요. 사우스햄튼이 그거 말고도 공격력도 제일 좋았거든요. 공격력도 제일 좋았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입스위치에게 다시 내줬습니다. 역습은 한 골도 없죠. 사우스햄튼이 좀 팀 스타일을 좀 바꿨어요. 그래가지고 물론 이 역습 수치를 믿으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한 번에 빵 치고 들어가서 들어가는 역습을 말하기 때문에 빠른 전개 역습에 의한 거는 여기 카운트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할 필요 없고요. 어제 얘기해드린 대로 이 세트피스는 참 신기해요. 아무리 봐도 적응이 안 됩니다. 레스터 시티는 페널티킥을 겁나 얻었네요. 이런 걸 하나 표시해 둡시다. 이렇게 역습, 세트피스, 꼴등팀이 세트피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우스햄튼은 그래도 일반적인 공격력이 어느 정도 상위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위권이라고 할 수 있고 한 경기당 한 골 이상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최근에 조금 많이 안 좋습니다. 사우스햄튼이 최근 경기 순위를 봐드리면요. 최근 전적 10경기 동안 4승 2무 4패로 반타작했고요. 최근에 3경기 동안 승이 없습니다. 사우스햄튼이 예전에 한번 분석해드릴 때는 지금 제일 잘한다 그랬는데 그게 꺾였어요. 예. 입스위치한테 진 거는 뭐 이해가 가는데 미들스브로가 최근에 잘 나가기 시작했죠. 예, 미들스브로한테 쳐맞고 블랙번이 잘하지를 못하는데 블랙번한테 처음 비긴 거는 조금 의외였어요. 최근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우스햄튼이 예전만큼 이 폭발적인 공격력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특별히 부상 선수는 없고요. 예, 사우스햄튼이 자랑하는 이 공격수들은 암스트롱과 아담스는 다, 채 아담스는 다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경기는 상당히, 근데 문제는 사우스햄튼의 수비인데 사우스햄튼의 수비가 상당히 안 좋아요. 예, 거의 뭐 경기당 한 골을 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정도면 한 골 이상이죠. 사우스햄튼이 경기당 한 골 이상을 지금 실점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대팀 코벤트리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필드골로는 경기당 0.7골 정도, 0.8골 정도 되겠네요. 전체 하면 뭐 경기당 1실점을 하는데 필드골만 하면 그만큼 안 됩니다. 사우스햄튼보다 수비가 좋다고 할 수 있죠. 네. 공격력을 보시면 코벤트리가 공격력이 좋아요. 공격력이 균형감 있게 좋습니다. 그 이유는 코벤트리의 라이트랑 심슨이라는 이 두 명의 콤비가 아주 잘하고 있고요. 여기 하나 더 있는데 사카모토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네, 사카모토는 부상으로 빠졌고요. 꽤 오랜 기간 동안 결장 중인데 아직 나오려면 모르나 봐요. 네. 사우스햄튼은 암스트롱 형제가 잘 못한다 그러면 암스트롱이 살아나야 되는데, 예, 이 두 명의 암스트롱이 문제입니다. 예. 코벤트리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선수, 미국 국적의 이 선수 라이트가 제일 중요합니다. 하지 라이트라고요. 이 선수가 제일 중요합니다. 예. 거의 100억이죠. 예, 거의 100억짜리 선수입니다. 2부 리그라고 무시하면 안 돼요. 2부 리그에도요, 중심 공격수들은 거의 뭐 100억씩 하는 게 챔피언십입니다. 챔피언십은 절대 약한 리그가 아니에요. 다만 챔피언십의 문제는 VAR을 안 쓰죠. 네. 그래가지고 이 경기는 모든 지표적으로는 사우스햄튼이 앞서 최근 경기력을 생각하면 코벤트리가 훨씬 좋거든요. 1차전 통계를 보면 사우스햄튼이 몰아붙이긴 했지만 역시 뭐 큰 뭐라 그래, 이 수치에서는 큰 차이가 없었고요. 예. 큰 차이가 없었고 1대1로 비겼고, 이번 경기 그래서 두 팀의 최근 전적을 보면 10경기 기준으로 코벤트리가 훨씬 앞섭니다. 예. 코벤트리가 훨씬 앞서고, 이 그냥 옆에만 봐도 딱 나오죠. 물론 약팀을 많이 상대하긴 했는데 저번 경기 최근 겁나 잘 나가는 리즈를 잡았다는 게 커요. 예. 코벤트리는 자신감이 앞서 있습니다. 현재. 그것까지 생각을 하면 코벤트리 승도 한번 노려볼 만한데 일단 저는 무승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무승부를 보냐면 제가 코벤트리 승이다 이런 감이 뜨면 찍으면 무승부가 나오더라고요. 챔피언십은 그게 심해가지고 확실하게 기우는 경기는 무승부를 찍고 있습니다. 제 감에 의한 거고요. 코벤트리가 좋다. 사우스햄튼은 키퍼가 좀 불안하더라고요. 이 약점이 노출된 이후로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요거에 대한 문제가 필요하다는 거고, 리즈랑 썬더랜드는 어떤 지표를 비교해봐도 리즈 승입니다. 예, 리즈가 조금 뭐라 그러지? 이 일정이 좀 빡빡해가지고 그게 문제긴 한데 저번 경기 코벤트리한테 졌으니까 리즈는 연패가 거의 없는 팀이에요. 리즈가 시즌 초반에도 연패를 안 했을 겁니다. 예. 딱 한 번 있네요. 챔피언십 연패. 프레스턴이랑 웨스트브롬을 만났을 때 연패를 한번 했었군요. 이 이후로 연패가 없습니다. 이만큼 단단한 팀이거든요. 리즈가 지금 현재 순위가 지금 빅3 중 한 팀이기 때문에 사우스햄튼이 원래 빅3였는데 빅3에서 물러나고 그 자리를 리즈가 껴찼습니다. 상승세기도 하고요. 리즈가 가는 게 맞을 것 같네요. 예, 이거 수치가 좀 높을 것 같은데. 버밍엄 시티랑 카디프는 버밍엄이 스탯상으로 좋거든요. 상대 전적을 보면 버밍엄이 좋습니다. 예, 버밍엄이 좋거든요. 예. 카디프 원정 가서도 이겼고 버밍엄이 공격력이 확실하게 카디프보다 좋으니까 그렇긴 한데 이 두 팀의 상대 전적을 보면 서로 원정 가가지고 더 잘합니다. 예, 서로 원정 가가지고 잡아먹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경기 그거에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전체적으로 보면 버밍엄이 한번 지기 시작하면 연패를 하는 팀 그게 있어가지고, 예. 이게 맥락 없는 연패라 가지고, 예. 좀 문제가 되고요. 카디프는 쭉 잘 나갔거든요. 예, 이 수비를 단단히 하고 세트피스로 승부를 보는 이 작전으로 쭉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게 강팀한테는 먹히는데 약팀한테, 중위권부터 약팀한테는 안 먹히고 있어요. 서로 이렇게 물러나가지고 하기 때문에 그게 좀 문제가 됩니다. 해가지고 같은 그거를 하면 카디프랑 이 경기를 무승부가 날 수도 있고, 아니면 버밍엄 승리 정배일 것 같은데, 네, 요 두 개 중에 하나 골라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헐시티랑 미들스보로는요, 지금 미들스보로가요 많이 올라왔거든요. 최근에 겁나 잘 나가요. 미들스보로가 최근에 겁나 잘, 5경기 동안 패가 없고, 헐시티는 지금 팀이 완전 망가진 상태고, 미들스보로는 5경기 또 진짜 수비가 미친 듯이 단단해져가지고 요 경기 미들스보로 한번 믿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미들스보로가 최근 원정 경기 기준으로 봐도 미쳤어요. 지금 기세면 지금 8위거든요. 지금 기세면 토너먼트까지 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좋습니다. 예, 최근 득점력도 폭발하고 있고요. 기세를 탄 팀을 믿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가지고 미들스보로에 한 표를 주고요. 살짝 그때 미들스보로 한 표 주려니까 또 좀 그렇네요. <laughs> 미들스보로가 그 초반에 보여준 게 있고, 또 헐시티가 약팀이 아니니까, 헐시티가 그래도 홈에서는 좀 먹어주는 팀이 많이 떨어졌네. 와, 헐시티가 진짜 많이 떨어졌네요. 네. 와, 이거 승점 드랍, 홈 승점 드랍 얼만큼 한 거야? 문제가 있네요. 예. 그러니까 그냥 미들스보로 몰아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경기 스완지랑 스토크시티 경기는요. 스완지 시티랑 스토크시티 경기는 어떻게 굴러갈지 모르겠네요. 일단 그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예. 두 팀의 현재 부상 선수는 우선 두 팀을 보면요. 스완지는 부상 선수가 조 알렌부터 시작해가지고 노튼, 푸아헤타 이 선수들이 팀에서 좀 역할을 해줘야 되는 선수들인데 얘네들이 빠진 게 크고요. 거기다 이제 얘는 우크라이나 올림픽 대표팀 선수인데 얘도 공격수인데 뭔가 좀 해줘야 되는데 얘도 빠진 게 크고요. 스토크시티는 구치가 보이네요. 구치 얘가 이제 미드필더인데 얘가 빠지는 게 조금 타격이 있습니다. 두 팀 최근 보니까 구치 빠지고 허리 라인에 문제가 좀 생긴 표시가 안 나네. 안 나네요. 자, 스완지 홈에서 보면, 스완지 홈은 진짜 뭐, 스완지 <laughs> 스토크시티 원정을 보자. 차라리 스토크시티 원정은 최근에 살아나고 있네요. 최근 스토크시티가 리즈, 카디프, 블랙번 썬더랜드한테 왜 맞은 거야? 두 팀의 상대 전적을 보면 스토크시티가 조금 앞서긴 합니다. 스완지 홈에 가서는 스토크시티가 오히려 더 좋네요. 최근 지금 지표들은 스토크시티 좋은 걸로 나와요. 스토크시티가 원정 경기에서 그래도 반타작을 했고요. 홈 경기 기준으로 스완지는 반타작을 못했네요. 살짝 벗어났고 전체적으로 최근 10경기 동안 스완지가 앞서네요. 5경기 기준으로 하면 10경기 기준으로 스완지가 아니 스토크시티가 앞서네요. 그리고 5경기 기준으로 하면 스토크시티가 확실하게 앞서고요. 스완지가 그렇게 수비가 많이 털린 건 아닙니다. 예, 스토크시티가 그렇게 공격력이 활발한 것도 아니고 이 경기는 딱 보니까 무승부 생각이 나는데 무승부를 단통으로 이렇게 가는 게 좀 어렵긴 해요. 근데 이 경기는 사실 모르겠어요. 승무패 다 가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 무승부 찍으랍니다. 애매해요. 진짜 애매해요. 두 팀이 뭐 다만 스완지가 좀 선수 부상이 많아가지고 스토크시티 쪽을 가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2부 분석을 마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 주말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보니까 이번 회차도 어려워가지고 2월 될 것 같은데 주말에 승부 보시죠. 챔피언스 리그가 어떻게 돌아갈지 모르니까 거기다 챔피언십도 맞추기 힘들거든요. 예. 그러니까 주말에 승부 보길 바랍니다. 그랬으면 좋겠어요. 자, 프리미어 리그를 너무 못 맞춰가지고 주말도 좀 그렇긴 한데 힘냅시다. 화이팅! 감사합니다.